테슬라와 관련하여 또 하나의 논란이 터졌습니다. 테슬라 자율주행 정말 안전할까요? 하지만 이번 판결 테슬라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에이아이 기반 모빌리티 산업 전체에 영향을 주는 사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테슬라를 공유하는 채널 브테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사일 배런스 기사에 따르면 미국 마이애미 배심원단은 이천십구 년에 발생한 테슬라 오토파일럿 관련 치명적인 사고에 대해 총 삼억 이천구백만 달러의 배상 판결을 내렸습니다. 테슬라는 운전자가 과속했고 엑셀을 밟은 채로 휴대폰을 찾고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런 경우 오토파일럿 기능은 제한되기 때문에 사고 책임은 운전자에게 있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배심원단은 테슬라에도 삼십삼 퍼센트 책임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나머지 육십칠 퍼센트는 운전자 과실로 간주했습니다. 이에 대해 테슬라는 즉각 항소를 예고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자율주행 기술 전체를 위협하는 결정이라며 자동차 안전의 후퇴라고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도 직접 대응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시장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테슬라 주가는 당일 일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같은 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일 점 육 퍼센트 하락하며 전반적인 시장 조정이 함께 영향을 준 상황이었습니다. 포드, 지엠, 알파벳도 모두 일에서 이 퍼센트대 하락을 보였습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이슈가 특정 기업만이 리스크가 아니라는 걸 보여줍니다. 이번 사건은 테슬라뿐 아니라 에이아이 모빌리티 산업 전체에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율주행의 미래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구글 웨이모는 매주 이십오만 건 이상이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으며 사람보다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더 안전하다는 내부 데이터를 공개했습니다. 에이아이 기반 로보택시는 가정마다 자동차를 갖지 않아도 되는 세상을 꿈꿉니다. 자동차 수가 줄고 하루 운행 시간은 늘어나며 도심 혼잡, 온실가스 사고율까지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월가에서는 이 산업을 수조 달러 규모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일부 분석가는 테슬라 기업 가치 최대 칠십오 퍼센트가 자율주행 기대감에 기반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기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가장 큰 장벽은 법과 제도입니다. 법은 아직도 사람의 실수를 기준으로 설계돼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판단한 결과가 법적으로 해석되지 않는 영역이 많습니다. 이번 판결처럼 책임 소재가 모호한 경우 기술 확산의 걸림돌이 되기도 합니다. 현재 테슬라의 오토파일럿은 완전 자율주행이 아닌 보조운전 시스템입니다. 모든 기능은 운전자의 백 퍼센트 주의가 전제입니다. 이 점은 대부분의 자동차 브랜드가 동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전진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미국 오스틴에서 테슬라는 자율주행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머스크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미국 인구의 절반이 로보택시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전기차 시장의 경쟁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중국 전기차 브랜드는 칠월 판매 급증을 기록했고 테슬라는 이 분기 중국 판매가 감소했습니다. 포드는 팔월 십일일 새로운 전기차 기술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포드 씨이오 짐 팔리는 이번 발표는 모델 T 시대를 떠올리게 하는 중대한 순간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기차 시대에서는 결국 자율주행이 핵심이 될 수밖에 없고, 이러한 상황에서 마이애미 배심원단이 테슬라 배상 책임 판결은 미국 자동차 회사의 미래 모빌리티 기술력을 후퇴시킬 수 있는 판결 선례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이슈와 위기를 만들어내고 이를 놀랍게 해결해 나가며 기술을 선도해 나가는 기업이 바로 테슬라이고 일론 머스크입니다. 이상 브테라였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